와, 근데 저거 생긴 거 존나 귀도 닮았어요.
<laughs>
그래서 2단인가.
베르길리우스 아니었어? 아니 패링에도 할 수 있는 게 없어. <laughs>
아, 나 족같다 이거. 흐아!
어, 씨.
<laughs>
떨어질 뻔했네, 씨.
아, 아깝다. 흐아, 까비.
조조조조.
아니 미친놈아, 니가 날 조지고 있잖아.
아니,
니가 날 조지고 있잖아.
어쩌라고.
아, 이 도라이야.
걔는 뭐였더라? 강공 때린 척하다가 반대쪽으로 약공 때릴 수 있었는데.
자! <laughs>
때렸어. 도망가.
바로.
숨기.
음.
도망가.
젠장 살려줘. 아.
난 동료를 가차없이 버리지.
아이 개놈 새끼야. <laughs> 이 새끼 풀피잖아, 씨. 이 새끼 풀. 너 그 방향에 맞춰 너 패링하는 법은 배웠잖아. 패링할 수 있어 너.
존나 힘들어요.
아니 씨발 개발렸네.
도망가.
아니 왜 자꾸 도망가네.
아니 어디가? 아니 씨.
아니. 어?
야까.
너 뭐야? 너도 나가.
이런.
오.
덤벼라.
좋아, 둘이 맞짱 뜨는 거 좀 보자. 우리 1대1 뜨는 거 좀 봐야겠다.
어, 맞다. 이거 하고 있어야지. 오예. 아 씨발. 대가리 박치기 싸움 좋다.
<laughs> 뚝배기, 뚝배기, <laughs> 뚝배기, 존 뚝배기.
아이, 박치기를 할 수가 없어.
망쳤다. 아니, 씨발, 급식이 뚝배기 치는 거 존나 웃겨. <laughs> 뚝배기, 뚝배기, 뚝배기.
아이.
아니, 뚝배기가 존나 웃겨.
급식 발견.
아.
급식 발견.
어.
아니, 존나 웃기네.
아,
퍼!
아, 야, 임마.
<laughs>
넌 뭐야?
어! <laughs>
에이, 재밌다 이거.
허야!
아, 피했는데.
알리사 로시나케!
아, 나 저 슈퍼아머시. 슈퍼아머샤. 아니, 이 새끼 왜 자꾸 튀어?
아니, 어디까지 가?
자꾸 튀어, 미친놈. 오.
어.
오, 나이스! 그 시가 봐봐, 너도 할 수 있다니까. <laughs> 아니, 지금 뭐하니, 고양이.
아이씨.
저기.
아니,
이상한 거 잘, 니 뒤, 니 뒤. 니 뒤요.
알아, 임마.
아니, 이상한 거 잘못 배웠어, 이씨.
아, 씨.
어?
망했다.
어,
잠깐만. 잠깐만, 게이 발견.
민트 발견!
<laughs> 미친놈.
내가 도와줄게. 본인의 끝까지 살려나가겠어.
아, 미친놈이. 아니, 지금 튀잖아, 저거. 이 미친놈이.
들켰네.
<laughs> 아, 어쩐지 느낌 이상하더라고. <laughs> 씨, 저거 하러 간다.
아, 아니.
졌어. 판정 구려, 저거. 판정 19려, 씨. <laughs> 떨어졌어.
야!
아,
어씨.
흡.
뭐야.
잘 가라. 너도,
게이사치.
뭐야.
그 오물을 떼어내지.
오.
그 오물을 도망가야지.
어디가? 같이 가, 너도.
<laughs>
아이씨.
추진 역시.
야, 이 자식아.
오, 살았어.
오.
이거를.
<laughs>
<laughs>
죽음의 찌담이야 지금 이거.
어, 어.
오, 진짜.
사거리 부족, 사거리 부족, 사거리 부족.
도망가 도망가.
내가 먼저.
왜?
<laughs> 컨커러 진짜.
아이씨, 탑블레이드 진짜.
어딜 도망가? 어딜 도망가? 어딜 도망가?
아, 나 가만히 있어야겠다 이거. 그냥 구경 좀 하자. <laughs>
아, 존나 아프네.
어딜 도망가?
깡깡깡깡.
아!
어딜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딜 도망가?
도망가?
<laughs> 어딜 도망가.
아!
어딜 도망가?
으악, 씨발, 숟가락 살인마다.
<laughs> 손가락 살이만.
으악, 씨발.
<laughs>
어딜 도망가? 이거 맞았다 이거.
아, 씨발.
죽는 거예요? <laughs> 떨궜어.
썰매를 타고
썰매는 개노.
<laughs>
이 새끼야.
어.
아니 튀어 저거 어디가?
으!
어디를 가?
<laughs>
오!
히히히히히 일로 와 게이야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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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
히히히.
길이 보이지 않을 때,
아니 잠깐만 잠깐만
<laughs>
어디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모를 때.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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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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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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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야 이건 아니지.
와! 잠시만.
아니
오, 와.
아 오케이 리스터.
와일드 헌트 급식!
<laughs> 아니 씨
와일드 헌트 급식!
아니 씨 아니 씨 아니 씨 싱클레어 어딨어 씨.
안 때렸어!
너 일로 와. <laughs> 야 어디가. <laughs> 야 어디가. 야 싱클레어 너 일로 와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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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
야 이 새끼. 야 이씨 일로 와 이씨.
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.
야 이 새끼 일로 와. 야 이 새끼 일로 와. 야 이 새끼 일로 와.